감사 유전자 기도문 2020년 11월 한국나라. 감사 유전자 기도문의 목적은 하느님 즉 부처님은 스스로 돕는 자만을 돕는다는 원리에 의한 스스로의 힘으로 다시 되살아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더 높이고자 하는 데 있습니다. 기본 자세는 인간 본연의 자세, 감사, 참회, 인욕, 소욕, 지족, 보시, 어떤 것이든 주어진, 주어지지 않는 것에 대해 더없는 만족과 고마움을 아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감사는 당연한 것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재삼 인식해야 합니다. 자비심 이타행은 감사, 당연한 것에 대한 감사와 참회, 자연의 섭리대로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한 참회와 소욕지족, 주어진 대로 주어지지 않는 것에도 만족하는 것과 인욕행, 욕망과 수치심을 참고 감수하는 자세와 보시행, 무재칠시 있는 그대로의 몸과 마음을 가지고 이타행을 하는 것입니다. 좋아지는 근거는 일파는 만파를 이루고 선인은 선과를 낳고 악인은 악과를 놓는다는 데 있습니다. 감사하는 자세는 정상세포 스위치를 켜고 병적 세포 스위치를 끈다고 합니다. 일본 우라카미 교수가 발견한 바 있습니다. 또 유전자는 환경에 따라 변하는데 획득성 유전설, 일본의 시지마 교수가 입증을 했습니다. 긍정적인 환경일 때에는 세포 내액이 1000분의 1초 안에 마이너스 음이온으로 전환됩니다. 분노가 잦으면 간이 상하기도 쉽다고 하는 황제내경의 이야기를 일본의 아보 도오로 교수가 입증하였습니다. 물의 메시지도 소리, 도형, 색재, 문자 등의 파동에 따라 물의 결정이 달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I love me에 대한 감사문, 감사의 기본. 하나님 부처님께서 홍길동이의 심신의 건강과 안전생활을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감의 정상적 기능에 감사. 하나님께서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생리적 기능에 대한 찬양. 하나님께서 좋은 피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운동 기능에 대한 찬양. 하나님께서 걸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참고로 일심으로 전념할수록 신의 은총이라는 노랫가락에 따라 찬송하면 효능이 배가 됩니다. 수행 성공 사례로는 20세 남자 건디스트로피의 난치병 20년 난치병을 한 달 만에 회복했고 20대 어머니는 딸의 선천성 얼굴 반점을 한 달 만에 가시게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 더 좋아지기를 바라는 생각이 잠재되었을 때는 도리어 다칠 수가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좋아지고 있다는 징후는 무언가 모르게 몸의 컨디션이 좋아지는 것 같고 혈색이 좋아졌다, 표정이 밝아졌다는 소리를 자주 듣게 되고 그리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넘치게 됩니다. 감사 주문은 더없는 불로초이고 더할 바 없는 운명 개선의 비방인 것입니다. I love me 감사 기도문 유전자 기도문 서장편. 하느님 부처님께서 홍길동을 지구촌의 분신으로 태어나도록 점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을 홍씨 가문 혈족들과 좋은 인연을 맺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을 자연의 섭리대로 사라지도록 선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이 주어진 은총대로 사라지는 만족의 기쁨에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심신의 건강과 안전한 생활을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신편. 하느님께서 홍길동을 신불의 자비심대로 사라지도록 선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을 감사와 참회의 자세로 사라지도록 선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을 소욕지족의 자세로 사라지도록 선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을 인욕행의 자세로 사라지도록 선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을 보시행의 자세로 사라지도록 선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체편. 오감의 기능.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시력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청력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후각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미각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감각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언어 말하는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소화의 기능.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치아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식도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소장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대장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간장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담낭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췌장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홍길동의 비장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뇨기의 기능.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신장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방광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요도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호흡기의 기능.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비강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기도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폐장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성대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순환기의 기능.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심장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피 돌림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임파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신경계의 기능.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중추신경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체성신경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자율신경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감각신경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운동신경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뇌신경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분비계의 기능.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효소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호르몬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홍길동의 골격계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홍길동의 근육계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홍길동의 피부계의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홍길동의 이상의 총 53가지 기능을 지금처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문의 효과. 감사문을 낭송하면 낭송자의 의식을 긍정적인 자세로 유도하여 정상세포의 스위치가 켜지고 비정상적인 세포의 스위치는 꺼짐에 따라 평온한 일상생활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이 감사문을 108회만 낭송하게 되면 고정관념을 변화시킬 수 있게 됩니다.
감사문의 취지는 이미 주어진 은총에 더없이 만족하며 감사하는 자세로 사라지도록 하는 데에 있습니다. 만약 바라는 생각, 욕심이 잠입될 시에는 도리어 화가 미칠 수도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태양 명상 기공당식원 원장 대한 박명성 합장. 참고로 무재 칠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떤 이가 석가모니를 찾아가 호소를 하였습니다. 저는 하는 일마다 제대로 되는 일이 없으니 이 무슨 이유입니까? 그것은 내가 남에게 베풀지 않기 때문이다. 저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빈털터리입니다. 남에게 줄 것이 있어야 주지 뭘 준다는 말입니까? 그렇지 않느니라. 가진 것이 없더라도 줄 수 있는 것은 7가지는 있느니라. 첫째는 화안시, 얼굴에 화색을 띠고 환한 얼굴로 남을 대하는 것으로 상대를 편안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요. 둘째는 언시, 사랑의 말, 칭찬의 말, 위로의 말, 격려의 말, 양보의 말 등 따뜻하고 진심 어린 말로서 상대에게 베푸는 것이요. 셋째는 심시, 마음의 문을 열고 따뜻한 마음을 주는 것으로 다른 사람의 괴로움을 헤아리고 진심으로 대하는 것이요. 넷째는 안시, 호의를 담은 눈으로 상대를 온화하고 따뜻한 눈길로 바라보는 것이요. 다섯째는 신시, 몸으로 베푸는 것으로 몸이 불편한 사람을 도와주거나 남의 짐을 들어주는 등 자신의 육체를 이용하여 보람된 일을 하는 것이요. 여섯째는 좌시, 앉는 자리를 내줘 양보하는 것이요. 일곱째는 찰시, 굳이 묻지 않고 상대의 마음을 헤아려 알아서 도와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